십팔 강 jQuery Mobile 이벤트입니다. Mobile init 이벤트를 설명드리겠습니다. jQuery Mobile 초기화와 관련되어 있는 mobile init 이벤트는 jQuery Mobile이 구동되면 document 객체에서 mobile init 이벤트가 trigger 되는데요. on method에서 이 mobile init 이벤트에 대한 이벤트 handler를 등록하면 jQuery Mobile 환경 설정에 대한 사용자 초기화가 가능해집니다. 아래 나와 있는 코드를 보시게 되면은 document 객체를 jQuery 객체로 변환하고 이를 통해서 이벤트 handler를 등록을 하죠. mobile init이라고 하는 이벤트에 대한 이벤트 handler function을 등록하게 되는데요. 이 function 내에서 환경 설정을 초기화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주의할 점은 스크립트의 위치인데요. Mobile init 이벤트는 jQuery Mobile 라이브러리가 로딩 되자마자 발생하기 때문에 jQuery 라이브러리 참조 구문하고 jQuery Mobile 라이브러리 참조 구문 사이에 위치해야 합니다. 예제에서 지금 custom scripting 점 제이에스라고 하는 것이 여러분들이 작성하는 스크립트의 예가 되겠습니다. Mobile init 이벤트는 페이지 컨테이너 단위의 초기화가 아닌 전체 web app의 초기화를 의미하므로 앱이 최초 구동 시 한 번만 발생한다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주의하셔야 되겠습니다. jQuery Mobile의 기본 환경 설정은 mobile init 이벤트 발생 시 이벤트 handler에서 아래와 같이 jQuery의 extend method로 jQuery의 모바일 객체를 확장해 기본 설정을 변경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기본 환경 설정과 관련되어 있는 주요 property를 정리를 해놨는데요. 활성 버튼에 관련되어 있는 씨에스에스를 변경하시고 싶으시면은 유아이 비티엔 active로 값을 설정해 놓고 있는 active btn 클래스를 여러분들이 바꾸실 수가 있을 거고요. 그리고 페이지 전환할 때 AJAX 방식을 사용하고 있는데 여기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사용할지 말지 여부를 AJAX enabled 속성을 가지고 true false 값을 지정하실 수 있고요. Default page transition이라고 하는 설정에서 보시다시피 fade로 되어 있는 값을 slide로 한다든지 하는 여러 가지 페이지 전환 설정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AJAX를 통해 페이지 로딩이 실패했을 때 보여주는 텍스트를 page load error message라고 하는 설정 property 변경을 통해서 바꾸실 수가 있을 거고요. 또 이때 적용되는 테마를 여러분들이 A부터 E까지 테마 스위치를 이용을 해서 바꾸실 수가 있을 거고요.
자, 그러면 페이지 초기화 이벤트 쪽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jQuery Mobile은 페이지의 태그들과 관련되어 있는 plugin들을 자동으로 초기화하는데요. 페이지 plugin에 의해 제어되는 자동 초기화는 실제 자동 초기화 전과 후에 이벤트를 dispatch하는데, 이때 사전 초기화와 사후 초기화를 통해 페이지를 조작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이벤트는 매번 페이지가 나타나고 사라질 때마다 발생하는 페이지 전환 이벤트하고는 달리 페이지당 한 번만 발생한다는 점에 주의하셔야 되고요. jQuery Mobile에서 페이지를 직접 로딩하든 에이작스를 이용을 해서 페이지를 로딩하든 상관없이 작동하는 page init 이벤트를 ready 이벤트 대신 사용할 것을 권장하고 있습니다. 페이지 초기화 이벤트는 page before create, page create, page init이라고 하는 이벤트 순으로 발생하도록 되어 있고요. 어떤 페이지 컨테이너의 아이디를 여러분들 jQuery 객체로 변환을 하고 거기에 page before create, page create, page init과 같은 이벤트에 대해서 handler를 등록하시게 되면은 해당 이벤트가 발생을 했을 때 여러분들의 초기화 작업을 수행하실 수 있는데요. 여기 세 개 이벤트 중에 가장 많이 활용되는 이벤트는 역시 page init 이벤트가 되겠죠. 페이지에서 필요한 초기화 작업을 여기에서 준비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페이지 변경 이벤트인데요. 페이지 간의 내비게이션은 jQuery Mobile의 change page method를 통해서 일어나는데요. 이 method는 우리가 이동하고자 하는 페이지가 디옴에 로드되고 추가된 후에 현재 페이지와 다음 페이지 사이에 페이지 전환 애니메이션이 시작되도록 하는 것을 담당하는 method입니다. 이 과정에서 change page method는 두 개의 이벤트를 발생시키는데요. Page before change 이벤트가 먼저 발생을 하고 변경 요청의 성공 여부에 따라서 page change 이벤트 또는 page change failed라는 이벤트가 발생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페이지 전환 이벤트입니다. 페이지 전환 이벤트는 현재 페이지를 새로운 페이지로의 변경을 애니메이션 처리하는 데 사용하는데요. 페이지 전환 이벤트는 페이지가 나타나거나 사라지기 전후에 발생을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서 page before hide, page before show, page hide, page show 순서대로 이벤트가 발생합니다.
Page load 이벤트입니다. 외부 페이지가 디오엠으로 로딩될 때 발생하는 이벤트인데요. Page before load 이벤트가 발생을 하고 다음으로 page load 이벤트가 발생을 하는데요. 만약에 실패했다면 page load failed 이벤트가 발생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번에는 터치 이벤트와 관련되어 있는 tap hold 이벤트입니다. Tap 이벤트는 터치 발생 후 trigger되는 이벤트인데요. Tap hold는 터치를 계속 유지하면 trigger되는 이벤트가 되겠습니다. Tap hold 이벤트 발생을 위한 유지 시간은 jQuery 이벤트의 special tap tap hold threshold라고 하는 property에 설정되어 있는데요. 기본값은 칠백오십 밀리세컨이 되겠습니다. Swipe 관련되어 있는 이벤트입니다. 일 초 안에 수평으로 삼십 픽셀 이상, 수직으로 칠십오 픽셀 이하 드래그가 발생하게 되면 swipe 이벤트가 발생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모든 swipe 이벤트는 특정 조건을 만족할 때 발생하게 되는데요. 설정 property를 통해서 변경이 가능하고요. Swipe left 이벤트는 왼쪽으로 움직이는 swipe 이벤트가 발생했을 때 trigger 되고요. Swipe right 이벤트는 오른쪽으로 움직이는 swipe 이벤트가 발생을 했을 때 trigger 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설정 property는 지금 표에 나와 있는 것과 같은 property를 사용을 하고 있고요. 기본값을 변경하고자 한다면은 이 설정 property를 초기화 작업에서 바꾸실 수 있겠습니다. 이번에는 방향전환 이벤트와 관련되어 있는 부분인데요. Orientation change 이벤트라고 하는 것이 있죠. Device가 수직 혹은 수평으로 방향을 바꾸게 되면은 orientation change 이벤트가 발생을 하는데요. 이벤트가 발생할 때 window 객체의 orientation property 값을 이용하면 세부적인 제어가 가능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jQuery Mobile 이벤트에 대한 전반적인 내용을 다뤄봤는데요. 실습을 통해서 내용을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팔 다시 공일 예제를 시작하겠습니다. 어, 본 예제는 두 개의 페이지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첫 번째 페이지에서는 링크가 두 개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하나는 내부 페이지로 구성되어 있는 페이지 second라고 하는 아이디를 갖고 있는 페이지가 존재를 합니다. 그래서 DOM 트리 안에 어, second page가 구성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 링크는 외부 페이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십팔 다시 공이 점 에이치티엠엘 외부 페이지를 읽어다가 디옴에다 추가하고 그리고 페이지를 어, 전환할 수 있도록 해주는 그런 연결을 가지고 있고요. 자, 그러면 이렇게 만들어진 페이지를 이용을 해서 어떻게 어, 이벤트가 발생을 하고 또 이 사이사이마다 어, 이벤트 발생 순서 뭐 이런 부분들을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벤트와 관련된 부분을 살펴보기 위해서 가장 기본적인 mobile init부터 보도록 하죠. 자, 앞서 설명드렸듯이 document 객체 jQuery 어, 객체 변환을 한 이후에 mobile init에 대한 mobile init에 대한 이벤트 handler를 처리해서 사용자 환경 설정을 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이때 우리는 handler 안에서 jQuery의 extend 함수를 이용을 해서 jQuery Mobile 객체를 변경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인 페이지 전환을 이제 슬라이드 형태로 만약에 바꾸시고 싶다면 default page transition이라고 하는 property에 슬라이드라고 하는 문자를 전달하시게 되면 여러분들이 사용하시는 모든 페이지의 기본 전환이 슬라이드로 변경이 될 것입니다. 자, 그리고 예, mobile init과 관련되어 있는 이벤트가 발생을 했을 때 예, 그 이벤트가 발생한 것을 나타내주기 위해서 이벤트의 타입을 예, 콘솔로 출력하도록 예, 프로그램을 만들어 놓았습니다. 자, 그러면 mobile init이라고 하는 이벤트가 발생하게 되면 전체 페이지에 대한 전환을 슬라이드로 변경을 하였고요. 자, 그리고 각 페이지들, 각 페이지들이 초기화될 때 발생하는 page before create, page create, 그리고 page init이라고 하는 이벤트가 있었죠. 자, 그러면 이 page before create, page create, page init이라고 하는 method가 발생할 때 예, 역시 이벤트 타입을 예, 매개 변수로 지금 이벤트 handler에서 이벤트가 전달되어 있기 때문에 이 이벤트에 대한 타입을 정확하게 여러분들 출력해 주실 수가 있겠고요. 자, 마찬가지로 페이지와 페이지가 변경이 되게 되면 이때 페이지 변경과 관련되어 있는 이벤트가 발생하게 되는데요. 여기에서는 page before change, 그 다음 page change와 같은 이벤트가 발생을 하죠. 자, 만약에 페이지 변경이 실패하게 되면은 page change failed라고 하는 이벤트가 발생하게 되겠고요. 자, 그리고 페이지가 나타나고 그 다음에 사라지는 페이지 전환 이벤트가 발생을 했을 경우에 page before show, 그 다음에 page show, 그리고 page before hide, 그리고 page hide라고 하는 이벤트가 있습니다. 여기에서 역시 페이지 전환과 관련된 이벤트가 발생하게 되면 해당 이벤트 정보를 출력하도록 만들어 놓았습니다. 자, 그리고 page load 이벤트가 있는데요. 예, 페이지가 이제 로딩이 될 때 관련되어 있는 이벤트가 되겠죠. 그래서 page before load, page load, 그리고 page load failed라는 어, 실패했을 때 발생한 이벤트까지 출력하도록 만들어 놓았습니다. 자, 전체적인 구조를 보시면은 지금 스크립트가 예, jQuery Mobile과 그 다음에 jQuery 라이브러리 스크립트 사이에 여러분들이 작성하신 예, 이벤트 처리 스크립트가 예, 존재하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요. 반드시 jQuery Mobile 라이브러리를 여러분들이 참조하기 바로 앞서서 이벤트 처리와 관련되어 있는 코드를 작성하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럼 해당 결과를 한번 살펴보면서 이벤트 발생 여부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파이어버그를 열어서 이벤트가 어떻게 발생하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예, 새로 고침해서 이벤트 발생 여부를 확인하실 수가 있겠고요. 그래서 mobile init부터 시작해서 각종 이벤트들이 발생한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자, 그러면 같은 페이지인 현재 지금 내부 페이지로 같은 디옴에 구성되어 있는 두 번째 페이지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페이지로 이동을 했을 때 지금 보시는 것처럼 예, 이벤트가 발생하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겠죠. 자, 역시 이제 back으로 돌아가게 되면 예, back과 관련된 이벤트와 관련되어 있는 부분이 나타날 거고요.
자, init 이벤트가 다시 발생하지 않는 걸 확인하실 수 있는 건데요. init 이벤트는 페이지가 처음에 만들어질 때 딱 한 번만 이제 발생하는 이벤트가 되겠죠. 자, 그럼 외부 페이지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외부 페이지로 해서 여러분들이 가시게 되면은, 자, 뭐 어떤 이벤트가 발생을 했죠? page load가 예, 만들어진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해서 back 하게 되면은 관련 이벤트가 계속해서 발생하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이 어떤 그 화면 전환과 또는 화면 로딩과 화면 초기화 그리고 애플리케이션 초기화 이런 사, 여러분들의 그 사용자 정의가 필요할 경우에는 위와 같은 이와 같은 이벤트 handler를 작성하셔서 적절한 사용자 환경 설정을 하셔서 이벤트를 제어하시면 되겠습니다.